그 이 브이투, 아, 브이투가 아니라 고글 투는 현재로서는 아바타 전용이고요. 이 기존의 에프피브이 기체하고 연, <laughs> 연동이 되지 않습니다. 연동이 되지 않고, 그리고 이 조종기도, 조종기는 바로 연동이 됐어요. 그냥 연동이 되면서 그 고글도 좀 있다가 바로 다 같이 연동이 돼서 그 이 아바타 기체와 조종기를 연동하니까 그 고글까지 자동으로 잡혔고요. 그 다음에 현재로서는 그 고글 투에서는, 고글 투에서는 음, 저기 스마트 컨트롤러를 이용한 거나 아니면 여기 디지뷰를 사용하는 그 외부 이제 라이브는 현재로서는 안 됐어요. 한번 다시 한번 나중에 그 시도를 해볼 건데 현재로서는 다 안 되는 것 같고요. 음, 두루두루 뭐 여러 기체하고 다 같이 사용하려면 브이투가 현재로서는 제일 호환성은 좋고요. 그 제가 느끼는, 화, 느끼는 화질은 확실히 이게 좋았는데 이것 또한 그 아바타도 이제 고글 브이투하고 한번 연동을 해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재미있는 사실은요, 어, 이 조종기를 아바타에 연동하면 그 기존에 이 에프피브이 기체와 연동이 끊어지고요. 다시 또 이 조종기를 음, 에프피브이 기체와 에프피브이 기존의 기체하고 연동을 하면 아바타 연결이 끊어져요. <laughs> 매번 바인딩 해야 되는 거예요. 이것도 일이란 생각이 좀 들고요. 어, 이렇게 되면 고글도 다시 바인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브이투 고글을 아바타에 사용하기 위해서는요, 지금 그 바인딩도 바인딩이지만 고글의 펌웨어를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고 나옵니다. 그 고글 펌웨어가 오래되면 아바타 연결 불가라고 하네요. 그렇죠?
지금 펌웨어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 사용하시던 브이투 고글이나 그 조종기를 한꺼번에 연동하시려면 그 기존에 에프피브이 기체, 그 다음에 조종기, 고글이 다 켜져 있고 연동된, 연동된 상태에서 펌웨어를 최신으로 업데이트해야 되네요. 그러니까 아마 그 브이투 고글도 최신 펌웨어에서 아마 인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복잡하네요. 브이투 고글보다 작아요. 같은 화면도 화면이 작아지면 그 소위 말하는 화질은 좋게 느껴지거든요. 그러니까 물론, 물론 화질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화면이 줄어들, 줄어듦으로써 느껴지는 체감이 훨씬 크다. 그래서 그 외부 모니터나 태블릿 같은 거를 연결해서 해보면 음, 조금 차이 난다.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저도 지금 고민이 많은데요. 음, 아바타를 고글 투로 그냥 운영할지, 음, 아, 근데 고글의 그 활용, 아니, 활용성이 아니라 고글 크기가 작으니까 이동성이 너무 좋아요. 그건 인정. 화질 좀, 화질 좀 좋은데, 그 대신 제가 그 브이투 고글에 <laughs> 연결했을 때 해보니까 latency는 차이가 좀 느껴지던데요. 그게 뭐 특정 순간에만 그랬었는지 모르지만 뭔가 latency는 브이투였을 때가, 아니, 아무래도 화질이 좀 저기 떨어지니까 데이터 양이 적어서 latency가 줄었을 텐데, 아무튼 그 latency가 좀 느껴졌고, 어. 근데 브이투는 기존에 사용하던 live view 해서 사실 뭐 고글 비행하다 보면 혼자 할 수도 있지만 옆에 있는 사람 보여줄 수도 있고, 또 촬영 나가시게 되면 촬영하시는 분들은 또 옆에 이제 그 영상을 그 사용하실 분들이 보면서 같이 비행하는 게 도움 되거든요.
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불편하긴 한다. 그렇다고 일일이 그 DJI Fly 앱을 설치, 아니, 같이 실행시켜서 보기에는 좀 사실 불편함이 있거든요. 사실 그런 것들 때문에 이게 그 촬영 현장에서는 이게 되게 많이 쓰였어요. 연결만 하면 바로 보이니까요. 배터리도 내장돼 있고 뭔가 얘는 좀 약간 컴팩트하고 편한 게 있는데, 태블릿이나 핸드폰에 이제 뭐 이제 반드시 그 DJI Fly 앱에서만 음, 사용해야 된다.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그 사실은 에프피브이 기체는 초기에 activation하고 세팅하고 나면 사실 DJI Fly 앱에 연결할 일이 없었거든요. 연결, 연결할 일이 없기 때문에 뭔가 DJI Fly 앱을 설치해서 실행해서 봐야 된다는 좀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도 아, 브이투로 그냥 바인딩해서 쓸지, 그 다음에 고글 투로 해야 될지 아직 결정을 못 내렸고, 일단 고글 투로 며칠 좀 써보려고요. 써보고, 아, 그 다음에 또 하나, 그 저는 케어리프레시를 가입했잖아요. 케어리프레시를 가입했는데, 그 제가 고글을 이제 브이투하고 고글 투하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 고글을 최초에 등록한 거로 해야 되고 아니면은 기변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고글을 저처럼 고민하신 분들은 선택한 다음에 확실히 그 케어리프레시 구입하신 분들들, 분들 중에서 고글을 저처럼 고민하신 분들은 고글을 정하시게 되면 확실히 이제 그 DJI Fly 앱에서 계정에서 기변을 확실히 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나중에 뭐 추후 이제 파손이나 뭐 분실이 생겼을 때 보상에 지장이 없어지는 방법을, 지장이 생길 수 있다고 경고 메시지가 뜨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잠깐 제가 본 메시지인데, 그 모션 컨트롤러는 모션 컨트롤러는 아예 조종기로 확실하게 인정이 안 되는 것 같던데요, 보니까. 그 제가 나중에 한번 알아보고 다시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요. 어떤 메시지를 잠깐 봤냐면 <laughs> 그 모션 컨트롤러는 그 케어 리프레시가 적용되는 조종기가 아니라는 걸 제가 얼핏 봤는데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아무튼 이게 뭔가 그 속 시원하게 결론이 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저도 계속 이제 고민이 돼요. 고민이 되고, 아, 그래서 뭐 일단 뭐 새로운 에어 유닛도 나온다고 해서 지금 고글 투에 기대를 하고 있긴 한데, 근데 과연 새로운 에어 유닛이 그 따로 탑재하는 카메라보다 화질과 뭐 편집성이나 뭐 그 영상의 가공성이 좋을 것 같진 않거든요. 한 가지 우려되는 거는 새로운 에어 유닛이 나와도 얘도 그냥 플라잉용, 에프피브이용, 비행용 화면이 되지 않을까. 그러면, 그러면 아, 뭔가 애매하다. 그, 제 결론은 그렇습니다. 애매하다.